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윤석열 대통령과 거리두기를 시작한 것으로 보입니다. 윤 대통령과 거리를 두는 것은 사실상 정치 행보를 재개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총선 패배의 책임을 두고 여권 내 분열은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이 윤석열 대통령한테 바짝 달라붙고 오세훈 서울시장은 국민의힘 당선자와 낙선자들을 연일 만나고 있습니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건강상의 이유로 윤 대통령과의 오찬을 거절한 것을 두고 무성한 말들이 오가고 있는데요. 이번에 불거진 대통령실의 잡음은 무엇보다 대통령실 참모진들의 문제가 크다는 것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윤 대통령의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정도로 오래 동고동락한 사이 아닙니까? 점심이 성사되지 않는 문제나 홍준표 시장과의 만찬이 이루어진 문제 등 보면 참모진들은 분명 생각이 짧다는 생각이 듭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독단적으로 이런 문제를 결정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이 외부에 노출된 것도 참모진들의 불찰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잠룡들, 소위 홍준표, 오세훈, 나경원, 원희룡, 안철수, 유승민 등이 서서히 몸을 풀고 있다는 소문이 들립니다. 그러나 이들 중 거의 대부분이 이미 국민 앞에 자신을 선보였습니다. 오세훈, 원희룡, 홍준표, 안철수, 유승민 등은 모두 두 차례 이상 선보였고 국민들로부터 선택받지 못했습니다. 이들 모두를 합쳐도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에 대해 가진 국민적 기대감을 뛰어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윤재옥 원내대표를 중심으로 하는 관리형 비대위를 꾸릴 경우 다음 전당대회는 칠월 초에 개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관리형 비대위의 경우 현행 당원 백 퍼센트로 대표를 선출하지만 혁신형 비대위를 채택할 때는 여론조사 삼십 퍼센트 이상을 적용할 가능성이 크다고 하겠습니다. 정치는 생물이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어떤 예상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한동훈 전 위원장이 이전의 지지와 국민의 기대를 되찾기 위해서는 반드시 의정활동을 한번 경험할 것을 권합니다.
대통령 뜻이 있다면 반드시 국회 배지를 다십시오. 내각제 일원으로 경험한 것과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의원의 일원으로 경험한 것은 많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아마 의정활동에 경험이 없는 것과 무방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십이 대 총선에서 비록 패했어도 전국을 누비며 모든 국민들을 만나보지 않았습니까? 이 또한 다른 사람이 경험하지 못한 좋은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홍준표 대구시장과의 문제는 잊어버리십시오. 그는 경쟁 상대자가 되지 못합니다. 홍 시장은 말을 바꿔도 국민들 눈에 밉게 보이지 않습니다. 애당초 홍 시장의 등장은 웃음거리 정도로 생각하지 나라를 맡길 정도의 인물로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잠시 휴식을 취하면서 보완해야 할 점이 무엇인지, 정치는 어떻게 해야 제대로 할 수 있는 것인지 깊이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혼자 집에 갇혀 있지 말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 얘기를 듣고 대화하십시오. 답이 정해져 있는 책 속의 공부와 세상 속에서 일어나는 정치 공부는 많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 김선애의 주간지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